육 학년 올라가는데 조언 좀 해주세요. 육 학년 올라가는데 어, 조언이.
육 학년! 육 학년 때 제가 기억나는 게 그게 한 해 한 해 갈수록 아마 층수가 높아졌어요, 초등학교 때. 그래서 육 학년쯤 가면 이제 약간 뭔가 어, 나 고학년이야 이씨 약간 이런 게 있었거든요.
음, 맞아. 육 층에 있었어.
바로 그거를 이제 살리셔서
육 학년 조언 한번 해주시죠, 형님.
열세 살이에요.
육 학년?
십삼 년, 십삼 년이면
내 육 학년 때 나
요즘 육 학년이면 Z세대 끝일 것 같은데 거의.
육 학년이면 몇 년생이야? 열세 살이니까 지금 십이 년, 십, 십이,
열세 살이니까 빼기 십육 해서 자, 정확하게 이천십 년생입니다.
십 년.
이천십 년 저희가 바로 강남에, 제가 바로 강남에 연습생하러 왔을 때입니다.
응, 왔을 때네. 초등학교 육 학년.
화이팅 하세요.
어, 저, 전화기 뭐 친구들이랑 즐겁게 놀고.
그래, 뭐 그래, 제일 제일 요- 제일 뭐 뭐 중학교 가기 직전이니까 뭐.
음. 아, 떨리겠다.
떨리지.
근데 학교를 요즘 잘 못 나가지 않나?
이제 중학교 간다는
그러니까 안 됐어.
때문에.
육 학년은 마지막 자유래. 이런.
아, 근데 그건 이제 중학생들의 순진한 생각이에요.
응.
저는 고등학교 이, 삼 학년 때 연습생 하면서 거의 이 교시 듣고 조퇴하고 그래가지고
여러분들 뭐 이게 사회생활이 그렇게 쉬울 줄 알아요?
수능이
왜 이렇게 기를 죽여놔, 형님?
중요하다. 수능 중요하지. 어, 수능, 수능 중요하지. 어.
<laughs> 왜 기를 죽여?
원래 윤기 형 그런 거 잘하잖아.
음.